한번 보도록 합시다. 제가 어디까지 키웠는지 즐겨찾기로 일단 레벨 순으로 보면, 이거는 뭐 기본 이 손오공 처음 나올 때 기본적으로 주는 손오공이고, 이거는 이벤트로 얻을 수 있습니다. 무조건 초보자가 해야 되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따로 다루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로 뭘 해볼 거냐, 지금 이 7주년 명함들 있습니다. 얘 말고 요거, 그 다음에 이 갓, 손오공, 그리고 뭐 요거 초사이언4 베지터, 초사이언4 손오공, 이렇게 제가 다 뽑아놨고, 미리 이 육성 들어가가지고 LR까지 메달을 다 모아놨어요. LR 찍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LR을 한번 다 만들어 볼 거예요. 독한 각성 가보자. 독한 각성을 하시겠습니까? 갑시다. 와, 진짜 개멋있다 이거야. 자, 연기가 나오고 독한 각성.
すっげえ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자, LR 나왔습니다. 아직이야. 와, 너무 멋있어 진짜. 아직 끝이 아니거든요. 두 번째 이 갓도 해보도록 할게요. 독한 각성 가자. 연기 나오고, 자, 독한 각성. 이 가시고 뒤에는 블루죠. 사이언 블루. 아하. 자, 각성 완료. 그 다음 아직 끝이 아니죠. 이 초사이언4 베지터도 각성 해보도록 합시다. 자, 나오고 독한 각성 LR 초근녀. 자, 또 이렇게 뽑아버리고, 아직 끝이 아니죠. 요것도 남았습니다. 초사이언4 손오공. 개인적으로 제가 초사이언4 모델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짠! 독한 각성 LR. 자, 그 다음 어떤 거 모아놨지? 이거 모아놨습니다. 초사이언 손오공 천사, 초사이언 베지터 천사. 각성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 진짜 멋있어. 그쵸? 이게 진짜 갓게임이라니까? 자, 배경 나오고, 자, 초사이언 각성 LRT OGT 있죠? 오지터? 오지트? 네. 독한 각성. 그 다음 또 끝이 아니야. 이것까지 했습니다. 일단 손오공 베지터 천사 그 독한 LR이었거든요. 지난번 7주년. 그래서 만들긴 하는데 솔직히 이거 쓰이는지 모르겠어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빰빠밤 빰빠바밤 빰바바밤. 자, 연기 나오고, 자, 독한 각성.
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자, 진짜 열심히 준비했다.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이제 수련을 통해서 또 해야겠죠? 여기서 이거 뭐 어떻게 했지? 초계열이었나? 초계열 보고 이 코스트, 레어도로 하면 될 거예요. 자, 봅시다. 일단은 얘가 진짜 좋다 했어요. 그래서 최대치 설정해가지고 기술 레벨까지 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132까지밖에 레벨업을 못하네? 일단은 자, 필살기 레벨 16. 자, 140까지 또. 아니야, 이거 혹시 모자랄 수도 있잖아. 아, 모자랄 것 같진 않네요. 자, 150까지 한번 찍을게요. 자, 첫 번째 150 달성. 그 다음 두 번째 사이언 4 손오공 베지타 갑시다. 자, 150 달성. 아직 끝이 아니죠. 손오공 먼저 해보도록 합시다. 얘는 또 각성이 있네? 이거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자, 수련 눌러가지고 다음 거. 자, 150 달성. 얘도 각성 있네? 오, 뭐야. 각성하면 더 세질 텐데 얘도 있네? 잠깐만. 난리 났다 이거야? 얘네 다 각성, 독한 또 각성을 해주는 게 좋겠죠? 자, 150 달성. 마지막인가요? 자, 마지막 가보도록 할게요. 자, 모든 캐릭터 150 찍었습니다. 와, 오래 걸렸어, 오래 걸렸어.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이 효능을 한번 봐야겠죠. 그러려면 이 각성이 또 있단 말이지? 이거를 극한 Z 배틀에서 얻을 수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나오냐?
어디에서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아시는 분은 너 알려주시면 제가 하도록 할게요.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어떻게 하더지 저걸? 자, 일단은 전투력부터 측정을 해볼 건데, 자, 일단은 이 펀치머신 한번 쳐볼 건데, 제가 이 팀을 해놓긴 해놨어요. 이게 카페에서 보고 하는 건데 이게 또 맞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떤 게 더 효율적인지 알려주시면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쳐볼게요.
さあ、行きましょう。
참고로 이 덱 자체를 지금 처음 해보는 거고 얼마나 효율이 좋고 한지는 모르거든요. 자, 일단은 이대로 끝날 수 없다 나왔는데 이 구슬이 좀 안 좋아. 구슬이. 자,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초필살기 확정. 나이스. 자, 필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센데 좀? 아니, 기뉴는 뭐냐? <laughs> 조금 그렇다. 아, 구슬이 좀 별로다. 아, 생각해보면 이거 데리고 가는 걸 갓으로 데려갔으면 됐겠네요. 참고로 저도 뭐 기뉴 덱을 계속 썼었는데 기뉴 덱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아, 그것보다 더 잘 나오면 좋겠는데. 수고하셨습니다. 과연? 이거 모르겠다. 이거 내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으려나?
애매해. 역시 다시 이거 제대로 한번 쳐볼게요. 이걸로 리더 스킬 똑같이 해가지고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엔 좀 다를 거예요. 봅시다. 아, 액티브 스킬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자, 6개. 가지고 오네네. 오, 이것도 좋아. 근데 얘로 쓸게요. 이게 더 딜이 잘 나오네? 여기에 몰아주자. 와, 8개. 와, 저 친구분 570만이야, 데미지가. 와, 868만? 적어도 500만이나 떠요? 한 번 더? 와우, 500만이 두 번? 아니, 데미지 저거 미쳤는데? 와, 뭐야 이것도. 엥? 또 때린다고? 아니, 뭐예요 이거? 아니, 또 때려? 미친 거 아니야? 와, 이래서 명함 명함 하는 건가? 와, 와, 또? <laughs> 아니, 몇 번을 때리는 거예요? 와, 이제야 턴이 넘어왔습니다. 뭐가 더 세냐? 똑같네요. 이렇게 해주고, 이거 해주고, 얘로 해주고, 이것까지. 자, 다 초필살기 확정이거든요? 와, 잠깐만, 이거 내 건데 이거 400만이야. 미쳤나봐. 에네르기파 빅뱅 어택. 와, 700만. 와, 또 때린다. 잠깐만, 이게 갓? 아니, 내가 알던 게임이랑 달라졌는데요?
자, 에네르기파 370만. 베지터가 스킬렙이 낮아서 그런가 상대적으로 좀 약해 보이네요. 자, 여기까지 쳐주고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자, 용석 꽤 많이 벌겠어. 미션 6개 달성했다고 나오네요. 자, 미션 볼까요? 와, 진짜 용석을 쓸어 담고 10개나 얻었어. 10개나. 미션도 1일 미션이겠죠 아마도. 요거 달성해주고. 와, 일단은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이 7주년 캐릭터를. 아니 근데 내가 생각한 데미지가 아니야. 너무 세, 너무. 이거 각성까지 하면 얼마나 세진다는 거지? 아, 이 각성을 더 해주고 싶은데, 아, 이게 좀 아쉽네.